개수, 순서, 순서쌍의 개수를 찾을 때 중복 조합을 이용하면 바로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clears throat> 차차 한 개씩 한 개씩 해보자. 자, 그래서 이제 책을 살짝 보시면은 중복을 허용해서 만든 조합을 중복조합이라 그러고 엔에이치알이라고 쓴다. 이렇게. 그 밑에 보시면 중복조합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엔에이치알인데 계산은 N 플러스 R 빼기 일 씨알로 앞으로 계산을 할 거다. 어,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자, 밑에 뭐 참고해가지고 중복이 되니 순서를 생각해야 되니 요거는 내가 지금 해주는 게 낫나? 음, 함수 나오면 내가 저걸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지금은 아주 간단하게 엔피알은 엔피알이든 엔씨알이든 엔파이알이든 엔에이치알이든 전부 다 시작은 서로 다른 N개에서 시작을 합니다. 전부 다 또 뭐냐면은 R개 선택이에요. 기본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을 할 것이다. 근데 이 녀석은 우리가 이름 붙일 때 순열이라 그랬거든. 순서를 좀 생각해야 돼요. 얘는 필요 없지. 선택만 끝이니까. 얘도 순서를 생각해야 돼. 근데 얘는 필요 없다 이 말인 거야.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죠? 어, 그거 구분을 한번 해봐. 뭐 이런 뜻인 거예요. 그냥. 응. 자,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밑에 거. 자, 기본적인 거는 빼고 뭘 해야 될까? 자, 사 에이치 육. 그 계산 어떻게 하면 돼요? 사 더하기 육 하면 십이제. 일 빼자. 구, 씨, 육. 그래서 육 좀 숫자 크니까 보기 싫지요. 이거는 구, 씨, 삼으로 생각하면 되지. 자, 혹시나 엔씨알이라는 것은 엔씨, 엔 빼기 알. 이때 이 녀석과 이 녀석의 합이 n이 되면 항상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계산하면 삼, 이, 일, 분의 구, 팔, 칠 됐나요? 어, 약분만 탕탕 해가지고 십이, 팔, 팔십삼 뭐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C로 쓰는 것까지만 확실하게 일단은 알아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만족시키는 R 구십구 번 앞에 <clears throat> 자, 삼 에이치 알이란 삼 더하기 R 빼기 일 이렇게. 그래서 이 플러스 R이라 쓰면 되겠죠. 이 플러스 R C 뒤에 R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R 플러스 이야, 이 플러스 R이야, 얘는 R이야. 그럼 이 플러스 R C 이라고 쓰면 된다라는 뜻인 거죠. 여기 있네. 그래서 R이라는 것은 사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음, 요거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이게 가장 대표적이면서 기본적인 거야. 자, 학생 네 명이 있대. 학생 네 명, 사람이에요. 무조건 다른 거야. 같은 사람은 없잖아. 그러면 A 학생, B 학생, C 학생, D 학생이 있다고 보자. 얘가 받는 연필의 개수는 N의 개수는 X개, B는 Y개, C는 Z개, D는 W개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이거는 자, 받은 총 개수는 일곱 개를 나눠준다며. 자, 너가 받은 거 다 합계는 무조건 일곱 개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야. 여기서 이 말이 중요해요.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다. 그 말은 여기 쓴 X, Y, Z, W라는 것이 영 이상일 수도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겠냐? 자, 여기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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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쓴 거랑 일, 이, 이, 이 이렇게 쓴 거랑 같은 거야? 다른 거야? 진짜? A라는 애가 은진인데 은진이 니는 펜 두 개에서 하나로 바뀌었어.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달라요. 결국은 뭐냐? X, Y, Z, W 이 순서쌍의 개수를 찾아라는 말과 같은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이해돼요? 따라서 이 네 명이 있어. 자, 내가 요로 톡 눌렀어. 그럼 얘한테 한 개 준 거야. 또 요로 톡 눌렀어. 얘한테 한 개 준 거야. 또 눌렀어. 얘한테 한 개 더 준 거야. 또 눌렀어. 얘한테 또 더 준 거야. 그래서 중복을 허락해서 같은 것을 계속 내가 선택해도 되지. 몇 번 고르면 돼? 일곱 번만 고르면 돼. 후보는 네 개. 자, 서로 다른 네 개가 있는데 중복 허락해서 일곱 번 선택하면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곧 중복 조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서로 다른 네 개가 있었는데 일곱 번 골라주기만 하면 끝난다는 뜻이 되는 거야. 그 결과는 더해라. 십일, 일은 빼자. 십, 십, 칠. 됐나요? 이거 그대로 쓰면 돼요. 십, 십, 삼으로도 쓰면 되죠. 그래서 삼, 이, 일 분의 십구, 팔 해서 정립해 주시면 답이 나오게 되겠죠.
자, 자 이게 이건 거야. 음이 아닌 정수 해를 개수를 구하자. 이게 방금 내가 말했던 이 문제랑 똑같은 내용이다라는 거야. 그럼 이거는 보자마자 니는 삼 에이치 오지 뭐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나경이 알겠냐? 그치, 없지요? <clears throat> 자, 이건 한번 해보시고 문제 B단계 좀 가볼게. 네 개만 하면 된다. 이거 그냥 하자. <clears throat> 자, 일 번. 자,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해보자. 항의 개수. <clears throat> 자, 일단 전개하는 거에 대한 개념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자, x 플러스 y의 세제곱 같은 경우 x 더하기 y, x 더하기 y, x 더하기 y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맞나요? 어, 전개를 하면 뭐죠? 이걸 전개하면 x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의 y, 삼 엑스와이의 제곱 플러스 뭐 y의 세제곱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이거 내용이 다음 시간에 배우는 이항 정리와 관련된 건데 지금은 이 내용을 약간만 알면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x 세제곱이란 뭐냐? 여기서 x 고르고 여기서 x 고르고 여기서 x 골라서 곱해주겠다라는 뜻인 거예요. 자, x제곱 y란 x 고르고 x 고르고 y 고를 수도 있고 x 고르고 y 고르고 x 고를 수도 있고 y 고르고 x 고르고 x 고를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야. 자, x 두 개, y 한 개인 게 몇 가지가 나와? 세 가지가 나와, 전개를 할 때. 그래서 개수가 삼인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x, y, y 하는 것도 이거 자리 바꾸기를 생각해주면 세 가지가 나와서 개수가 삼인 거예요. 당연히 y, y, y밖에 없으니까 한 가지겠지. 됐죠? 자, 이때 잘 보세요. 몇 차? 삼 차. 몇 차? 삼 차. x제곱 y. 문자는 세 개 곱해졌어. 이게 삼 차란 뜻이에요. 몇 차? 엑스와이제곱 삼 차. 삼 차. 무조건 차수는 삼 차가 나옵니다. 뭘 전개했는데? 삼 차를 전개했으니까 삼 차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A, B, C 여덟 제곱 했대. 그럼 A 지수랑 B 지수랑 C의 지수를 더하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다시 x 세제곱 항이 있었고 x제곱 y 항이 있었고 엑스와이 제곱 항이 있었고 y 세제곱 항이 있었을 거 아니야. 차수라는 것은 문자가 곱해져 있는 개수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예요. x에 대한 이 차라고 말을 하는 거. 그냥 몇 차야 물어보면 삼 차라고 대답해야 돼요. 즉 일이 생략된 거지 지수의 합이 무조건 삼으로 일정하다는 뜻인 거예요. 자, 여덟 개, 여덟 번 곱하겠대. 그럼 무조건 팔 차다 이 말인 거예요. 따라서 A의 지수가 있을 거고 B의 지수가 있을 거고 C의 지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동류항이라는 것은 하나 취급을 합니다. 우리가. 왜? 덧셈이 되니까 항은 한 개로 보는 거거든. 지금 항이 네 개잖아. 이걸 어떻게 찾을 거냐 이 말인 거란 말이야. 그러면 두 개부터 해볼게요. 자, X의 지수 뭐시기 곱하기 Y의 지수 뭐시기. 그럼 이 녀석을 A라 잡고 얘를 B라고 잡는다면 A 플러스 B라는 것은 삼으로 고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럼 이게 빵개라는 뜻은 X는 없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자연스럽게 Y 삼 차, Y 세제곱 항이 안 적었는데 나온다라는 뜻인 거죠. 여기 일이면 이고 이면 일이고 삼이면 영이다. 결국 이걸 만족시키는 순서쌍의 개수를 찾는 거와 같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지수 X, 지수 Y, 지수 Z라고 한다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라고 하는 것은 저 팔 차라며. 그죠? 그럼 얘가 팔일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겠나? 그럼 X, Y, Z는 영 괜찮다 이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갈 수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서로 다른 세 개 중복 허락해서 여덟 번 골라주게 되면 끝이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복조합은, 중복조합은 대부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반드시 표현할 수 있게끔 우리가 생각을 해낼 수가 있어. 그래서 이게 그냥 가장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 십 씨 팔, 십 씨 이, 그래서 사십다섯 가지가 나온다 이 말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방금 이 내용이, 이 내용만 정확하게 알면, 즉 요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는 뭐가 나왔다. 그게 중복조합이다. 이것만 확실히 파악하면은 그 다음부터 다 수월해져요. 자, 빨간 공, 파란, 노란 공, 파란 공 각각 여섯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여덟 개의 공을 꺼냈대. 여섯 개씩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총 여덟 개를 꺼냈대. 각각의 색깔은 적어도 한 개씩은 포함을 한대. 자, 빨간색 공이 있고요. 노란색 공이 있고요. 파란색 공이 있어. 요거 X개, 요거 Y개, 요거 Z개를 뽑을 거야. 총 몇 개를 뽑았다고?
여덟 개를 꺼낸다고 그랬거든. 근데 여기서 볼 때 X랑 Y랑 Z는 최대 얼마까지 될 수 있어요? 공이 원래 몇 개씩 들어있다고 그랬어? 여섯 개씩 들어있다며. 그러면 빨간색 공 꺼낸 개수를 내가 적은 거잖아. 최대 얼마? 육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야. 맞지요? 근데 문제에서 뭘 줬어? 같은 색은 구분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각 색깔의 공은 적어도 한 개씩은 포함하자. 그 말이 일 이상이란 뜻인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적어도 한 개씩 포함한 다음에 한 개 주고 시작해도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일 이상이다. 일 이상이다. 자, 이거는 문제를 풀기 위한 스킬 같은 거예요. 우리가 중복조합을 써먹으려면 항상 영 이상이 나와야 돼. 왜? 중복해서 골라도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X만 여덟 번 고를 수도 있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영이 되는 것도 우리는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 이상이다라고 생각을 시-, 일 이상이다 나오면 우리가 방금 배웠던 중복조합을 쓸 수가 없어. 변형을 합니다. X를 뭐라고? A 플러스 일이라고. 일단 한 개는 무조건 먹고 시작하자. 그러면 A랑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이해되나? Y는 뭐라고 쓸까? B 플러스 일이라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Z는 C 플러스 일이라고. 마찬가지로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그럼 바꿔 쓰자. A 플러스 일 더하기 B 플러스 일 더하기 C 플러스 일. 그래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하는 것은 일, 일, 일 뺐으니까 오가 되더라 이 말인 거야. 자, X의 최대가 얼마라고? 육이라고. 그럼 A도 최대, A는 최대 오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뜻인 거야. 오 빵빵 괜찮다 이 말인 거야. 이제 제약이 없어졌죠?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서로 다른 세 개 A, B, C에서 중복 허락해가지고 몇 개만, 다섯 개만 고르면 끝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이 나왔을 때 조건이 중요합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리고 팔, 영, 영 이런 것도 성립이 되느냐? 오, 영, 영 이것도 성립할 수 있느냐? 요거까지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반드시 생각해야 돼요. 이런 문자가 있을 때, 이런 문자가 있을 때 중복조합을 바로 쓰기 위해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결과가 오가 나왔다면 이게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다 적용이 될 수 있는지를 반드시 전부 다, 문자 전부 다 반드시 판단을 한 다음에 얘를 써야 가장 정확하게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조건이 조금 까다로울 뿐입니다. 약간 까다롭긴 해요. 더한 거는 팔이니까 칠 씨 오밖에 안 될 거고 얘는 칠 씨 이. 그래서 계산하면 이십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되겠죠? 세 번째. 자, 이제 함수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저번 시간에 함수 세 가지를 이야기해 줬지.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갈 때 첫 번째, 그냥 F의 개수. 이 문제 보지 마시고 그냥 F의 개수. 자, 일이 가면 다섯 개 중에 하나, 이가 가도 다섯 개 중에 하나, 삼이 가도 다섯 개 중에 하나. 그래서 서로 다른 다섯 개에서 중복 허락해서 세 번 선택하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 즉 오의 삼 제곱. 두 번째, 일 대 일이 되는 F의 개수는요. 일 밑에, 이 밑에, 삼 밑에 요 후보들을 톡톡톡 넣어주면 끝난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해서 세 개를 선택해서 나열만 해주면 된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오 피 삼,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으로 생각해 주는 게 가장 편하다. 세 번째, 자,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다라고 했을, 했을 때 F의 엑스 원보다는 F의 엑스 투라는 게 더 크대. 대소관계가 이렇게 이렇게 결정이 됐다 이 말이지, 함수값들이. 그래서 숫자 자체랑 숫자랑 대소관계는 다 정해져 있는 거니까 함수값이 몇 개가 필요해? 세 개가 필요한 거예요. 다섯 개 중에. 그래서 오 씨 삼 하면 끝이더라 이 말인 거야. 자, 이제 네 번째. 똑같습니다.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커. 그런데 F의 엑스 원보다는 F의 엑스 투가 더 크거나 같대. 이제 크다가 아니라 크거나 같다래. 같을 수도 있대. 그러면 똑같은 걸 두 개, 세 개 골라도 별 문제가 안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런데 대소관계는 정해져 있어, 나름대로. 그죠? 그러면 선택만 해주면은 작은 거부터 차례대로 써나가면 끝난다는 뜻인 거거든. 근데 같은 걸 뽑아도 되는 상태인 거지. 중복이 허락이 되면서 같다가 있으므로 중복이 허락이 되면서 선택만 하면 됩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다섯 개의 후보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세 개만 골라주면 끝난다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일보단 이가 삼이 계속 더 커지고 있지. 사 번하고 똑같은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자마자 이는 오 에이치 삼이지 뭐. 끝낼 수 있다는 뜻인 거야. 오에서 빼기 일, 씨 삼. 그래서 삼, 이, 일 분의 칠, 육, 오, 삼십오 이렇게 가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자, 요거 지금 안 적었지만은 나중에 다시 보면서 꼭 정리를 한번 해요. 네 번째, 방정식의 개수. 뭐 계속 풀었던 거 이겁니다. 계속 내가 설명했던 겁니다. 이게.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뭘 잘 봐야 되느냐? 음이 아닌 정수가 되어 있느냐, 자연수라는 말이 되어 있느냐, 이거 두 개를 확실하게 구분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자, x 더하기 y 플러스 z는 팔이래. 음이 아닌 정수를 생각을 하래. 빵개도 된다 이 말이지. 그럼 이 세 개가 있는데 그냥 막 골라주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 중복 허락해가지고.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 일 번 경우라면 그냥 서로 다른 세 개 x, y, z가 있는데 내가 여덟 번만 선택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팔이니까 이걸로 끝낼 수 있다라는 뜻인 건데, 자연수래. 일 이상이다 이 말인 것이. 걸렸다 이 말인 거야. 뭐 거슬린다 이 말인 거거든. 그래서 난 그냥 보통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써가지고 x 다시란 뭐냐? 일단 일 먹었다는 뜻인 거야. y 다시란 뭐냐? 얘도 일 먹었다는 뜻인 거야. z 다시도 일 먹고 시작하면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면 더해서 팔이래. 일씩 벌써 먹었어. 그럼 합계는 오면 끝난다라는 뜻인 거야. 이제 하나씩 벌써 준 거기 때문에. 이해돼요? 그러면 이제 이것들은 영 이상으로 이제 바뀌었다는 뜻인 거야. 최소 일은 먹여준 거기 때문에. 따라서 삼 에이치 오 이렇게 하면 끝난다는 뜻이 되는 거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다 바꿔서 쓰면 됩니다. 방금 내가 설명한 것도 충분히 난 이해될 거라고 보거든. 즉 자연수래 하나만 먹여주고 나면 뭐 딴 개부터 시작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한 개 주고 한 개 주고 한 개 줬다 총 여덟 개였는데 그럼 다섯 개만 정해주면 끝난다는 뜻인 거죠. 그러면 x 다시 y 다시 z 다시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그럼 중복조합으로 마무리 되겠어요? 통계는 여기까지. 자, 수건 피세요.